야간 편돌이 하는데 손님 한 분이 근처 찜질방이 어디냐고 물어보더라고.
뭐야 이건?
지금 하고 있는데 없다 하니까 매점 나가려 하시더니 돌아서서 정말 미안한데 돈 좀 빌려주시면 안 돼요? 라고 물어봤음.
에?
공주에서 술집을 하다가 매장이랑 휴대폰도 팔고 부산에 친구 믿고 내려왔는데 친구는 안 오고 이틀간 노숙하면서 밥도 못 먹었다라고 함. 그래서 얼마 필요하냐 물어보니까 얼마 있냐고 물어보더라고. 그래서 가지고 있던 비상금 오만 원 꺼내서 현금 칠만 오천 원 드렸음. 고맙다면서 자기 이상한 사람 아니고 본인 사진 찍으라길래 내가 됐다 하는데도 찍으라 하셔서 결국 찍음. 이후에 이런저런 얘기하다가 공주로 올라가야 하니 돈 좀 더 주면 안 되냐 하더라고.
왜?
주차비가 제일 싼 게 사만 얼마인데 잘국 구하려면 돈이 너무 많이 든다면서. 그래서 에이티엠 기기에서 전재산 절반인 돈 이십만 원 뽑아서 드렸음. 돈 뽑은 거 드리니 신분증도 찍으세요 하길래 괜찮다고 했음. 그게 이틀 전인데 막상 진짜 돈 돌려준다던 십 일 되어도 안 들어오니까 좀 허탈하네.
Tomorrow.
손님한테 이십칠만 오천 원 빌려드린 멍청인데 오늘 출근하니까 점주님이 나한테 편지 봉투 주시더니 나중에 열어보라 하시더라. 내가 말아먹은 돈인데 점주님이 나 위로한다고 편지랑 돈 주셨어. 감사하다고 전화드리긴 했는데 말 전달도 제대로 못한 것 같아.
가격도 싼데 맛까지 있어요. 얼마나 맛있냐면 문 앞에 놓인 피자를 누가 먹고 갈 정도로 맛있습니다. 처음 열었을 때 좀 당황했지만 너무 늦게 도착한 저희 잘못도 있으니 누군가의 한 끼를 챙겨줬단 마음으로 지나가겠습니다.
뭐야 이건?
짝 맞추는데 좀 걸릴 것 같습니다. 늦은 시간에 시켜서 죄송합니다.
쌀국수 칠리새우덮밥 분짜 맛있게 먹었습니다. 사장님의 센스로 외롭지 않게 친구도 보내주셨어요. 신선한 재료를 사용하시네요. 감사합니다. 주차 감면해주는 업무인데 대학교라 하루에도 수십 명씩 주차 감면 신청하러 옴. 키오스크 왜 없는지 진심 궁금.
뭐야 이건?
그래서 파이썬으로 키오스크 직접 만들어 봄. 종이로 만들어서 좀 초라해 보이지만 찾아오는 사람마다 반응 좋음. 이제 이거 켜놓고 개인 활동 쌉 가능. 참고로 만든 방법은 프레임은 크리미 에이포 박스로 만들고 터치스크린은 안 쓰는 아이패드 미니 일 세대 엑스디스플레이라는 어플이 다행히 돌아가서 모니터 확장해서 사용함. 다들 화팅.
A few moments.
공익씨, 나 이것도 만들어줘.
공익 씨, 기계가 다 하니까 공익 씨는 시간 남잖아. 이것 좀 옮겨주세요.